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건 CU에서 파는 돼지갈비찜이 들어간 치즈갈비찜 김밥입니다. 248g에 393칼로리고요. 가격 2,500원입니다. CU에서 판다고 했죠? 쌀 21%, 돼지갈비찜은 헷갈릴 수 있지만 18% 들어갔습니다. 대파 5%, 양파, 앵커 슬라이스 온 치즈 들어갔고 체다 치즈, 조미김 이렇게 들어갔네요. 나트륨 767mg이고 38% 들어갔습니다. 으악, 제가 많이 데웠더니 뭐야, 냄새 왜 이래. 치즈가 다 녹았네요. 일단 전체적으로 맛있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이 돼지갈비 고기만큼은 참 맛있습니다. 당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네요. 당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. 당근 향이 많이 나요. 약간 짠 느낌이 있다는 거 빼면 진짜 괜찮네요. 다음에도 또 먹을 것 같긴 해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채소가 많이 들어간 게 전 더 좋네요. 갈비찜이 예술이네요. 보통 김밥에서 볼 수 있는 갈비찜이 아닙니다. 제가 당근을 막 좋아하진 않는데 당근 향이 진짜 오져요. 근데 뭔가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 같아서 더 좋아요, 저는 일단. 끝부분 좀 가니까 양파랑 파 이런 건 많이 들어있네요.
채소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싫어할 수 있겠지만 김밥이 이 정도까지 된다고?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. 보통 김밥집에서도 이 정도의 갈비찜은 안 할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짜부사였습니다. 안녕.